네, 자, 이 시간에 신풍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풍제약 보고요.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엑세스바이오 잠깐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풍제약은 지금 저항이지 않습니까? 그죠? 저항을 돌파를 하면 자, 큰 상승은 아니어도 단기적인 추가 상승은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저항이 워낙 지금 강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에서는 확실하게 올라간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확실하게 올라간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거는 올라가면 이 위치만 뚫어주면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뭐 100%를 확실성 갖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자, 보시다시피 저항이다. 그죠? 이전에도 계속 강조했었던 라인이에요. 이 위치 가격대가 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 모습을 여기에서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알 수 없었지만 지금 일주일 동안에 거래되는 모습만 봐도 아, 여기는 확실히 저항이 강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저항을 돌파하게 되면 당연히 좋은 그림을 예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돌파를 하지 못하고 계속 저항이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눌릴 수 있고, 뭐 눌려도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다. 눌렸다가 올라가고 눌렸다가 올라가고 지금 반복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살짝 눌리더라도 이렇게 뚫고 올라간다 라고 하면 좋은 모습 충분히 우리가 볼 수 있다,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쪽으로 상당히 또 긍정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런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가지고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홀딩 또는 글쎄 긍정적인 내용보다 부정적이 많다라고 하면 뭐 매도 이렇게 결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금 매수 매도에 대한 흐름을 저는 글을 읽고 분석을 하는 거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저항이 생기는 것, 그리고 눌리는 것, 그리고 돌파했을 때에 대한 모습 충분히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대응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엑세스바이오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항이에요. 네, 이 저항을 쉽게 지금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자리만 뚫으면 좋은 모습이 나올 텐데 쉽게 돌파를 못한다는 것, 이거는 분명히 좀 강한 저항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기다려야 돼요. 이런 모습에서는 충분히 기다려주자라고 봐야 됩니다. 이런 모습에서 이걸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볼 필요가 있고, 다시 눌린다.
자, 이전에 말씀드렸던 뭐 15%에 대한 하락, 여기에서 15%가 아니에요. 이때 설명을 드렸지만 위쪽 상단에서 15%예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하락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네, 이렇게 반등, 저항 이렇게 다시 한번 올려줄지 봐야 되고요. 아니면 밑으로 빠지는 위치, 자, 전저점을 다시 빠진다라고 하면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 마이너스 15%의 위치 이렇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저항이고요. 예, 현대바이오 보겠습니다. 단기적인 거예요. 단기적으로. 제가 마지막 기회다. 근데 오늘 이런 모습이 나왔네요. 저 장중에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갭상승 살짝 하고 쉽지 않습니다. 지금 네, 이 돌파하는 모습이 쉽지가 않은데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는 뭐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이렇게 뚫고 올라가면 뭐 상관없겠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기회다라는 것은 갭상승이라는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할 수는 없어요. 갭상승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돌파가 나오면 좋지만 갭상승 시켜놓고 돌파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살짝 눌려요. 그렇게 그냥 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항이다. 그래서 갭상승에 대한 돌파가 마지막이지 이걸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렇게 장중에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저는 긍정적으로 빠른 돌파를 좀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갭상승 시간에 올려놓고 갭상승을 만들어 놓고 상승을 시켜놓으면 빠른 시간 안에 돌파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예, 그런 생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저항이 생긴 것, 예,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은. 예, 이렇게 지금 밀리는 것만 아니면 예, 충분히 상승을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